네, 공인중개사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민법과 중개사법의 지팡이, 일명 민중의 지팡이 Kim Hwa Hyun 강사입니다. 이제 내년을 위한 이십육 년 제삼십칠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민법과 중개사법을 빨리 정리해야 합격의 지름길입니다. 이 두 과목 합격서 요약집 강의와 기출문제 강의 동시에 병행하겠습니다. 항상 공부하실 때는 이론 먼저 보고 기출문제 확인하고 이론 보고 기출문제 확인하고 그래 효율적이죠. 이 강의는 십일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일월까지 다 끝내겠습니다. 그리고 이월부터 또 다른 커리큘럼으로 여러분 합격을 위해서 계속 계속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. 네, 교재를 구입하시면 제 유튜브 강의에서 강의는 무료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. 합격서와 기출문제집 각각 판매하고 두 권을 동시 구입하시면 약간의 할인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. 구입하실 분은 아래 계좌번호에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로 주세요. 문자 전용입니다. 문자로 아래 네 가지 정확히 적어주세요. 합격하실 분 성명 적으시고 핸드폰 번호, 주소는 꼭 도로명 주소 정확히 적어주세요. 교재 이름은 앞에 과목도 꼭 적으세요. 뭐 민법 합격서, 민법 기출문제집, 아니면 민법 두 권 모두 이렇게 과목과 교재 이름 정확히 적어주세요. 중개사법도 똑같습니다. 자, 중개사법도 교재 똑같고 두 권을 동시 구입하시면 가격 다 똑같습니다. 계좌번호 똑같고 핸드폰 번호 다 똑같습니다. 주의하실 게 교재 이름 적을 때 과목도 꼭 적어주세요. 교재 이름까지 정확히 적어주세요. 교재 이름 셋 중에 하나죠. 합격서, 기출문제집, 아니면 두 권 모두 이렇게 하시고 앞에 과목도 꼭 적어주세요. 그래서 십일월 중순부터 일월까지 해서 두 과목 이론 정리와 기출문제집 완벽히 정리하시면 여러분들이 이월부터 다른 과목도 이제 같이 병행해서 자유롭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. 일 차 주요 과목 민법, 이 차 주요 과목 공인중개사법, 이 두 과목을 빨리 잡아야 여러분들이 중간에 시험을 포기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두 과목에서 점수가 계속 나와주면 다른 과목 공부할 때 마음이 엄청 편하죠. 두 과목을 잡아두니까 이제 공법도 올인할 수 있고 개론, 학개론, 계산 문제까지 섭렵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월까지 해서 두 과목 이론과 기출문제 정확히 저와 함께 정리하시고 그 다음 이후 과정도 쭉 있습니다. 뭐 동형 모의고사도 당연히 있고 백선 특강도 있고 기존 학원 진도보다 훨씬 더 빠르게 진행할 예정입니다. 자, 그럼 민법, 중개사법 Kim Hwa Hyun 쌤과 함께 잘 정리하세요. 우리 모두 화이팅!